너무 좋아요. 한 번만 더. 잠깐만. 그냥 드실 수 있죠? <laughs> 무슨 말씀이십니까? 좀 쉬어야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카레부부에서 남편을 맡고 있는 개그맨 김재우.
<laughs> 저는 카레부부에서 부인과 그리고 실세를 맡고 있는 조율입니다.
캐논도 좋아하고 헤이딜러도 좋아하는데 잘하는 두 친구가 콜라보를 했잖아요.
네.
그런데 함께 촬영할 수 있어서 진짜 무한한 영광이고요. 촬영도 오늘 너무 재밌게 했습니다.
저도 헤이딜러랑 캐논 둘 다 엄청 좋아하는데 함께해서 너무 기쁘고 또 신랑이랑 같이 하게 돼서 또 설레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오늘 진짜 되게 차랑 아내랑 저랑 셋이 가족 사진 찍는 느낌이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응. 어. 음.
로마의 휴일을 테마로 삼아서 오드리 헵번이 돼본 되게 특별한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제 차랑 이렇게 사진을 찍게 되었는데 너무 감명 깊고 좀 의미 있는 그런 캠페인인 것 같아서 행복했습니다.
되게 내가 사진 기록에서 차를 찍은 적은 있는데 내가 차랑 같이 찍기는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런 기회가 돼서 되게 좋았습니다. 예, 저도 평소에 캐논을 많이 쓰고 있고 이게 제가 쓸 때마다 느끼는 게 굉장히 타사에 비해서 색감이 너무 좋아서 정말 잘 애용하고 있고 또 캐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되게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캐논이랑 헤이딜러랑 함께 한다길래 어떤 프로젝트가 진행될지 되게 기대를 많이 했는데 색다른 조합의 두 기업이 함께 하는 프로젝트에 함께 돼서 좋았고, 저는 이제 패션 쪽만 같이 좀 촬영을 몇 번 했었는데 이번에 차와 함께 해서 조금 더 색다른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자동차 유튜버로 활동 중인 다우니입니다. 여러분, 오늘 내차사진관 촬영을 했는데요. 여러분, 저도 평소에 헤이딜러를 잘 이용하고 있는 고객으로서 이렇게 좋은 추억을 만들어서 너무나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처음에 좀 막 떨리기도 하고 좀 그랬는데 포토그래퍼 분도 너무 잘해주시고 다 화목하게 촬영해 주신 것 같아서 재밌게 촬영한 것 같습니다. 저는 트렁크도 넓다 보니까 차박도 종종 다니기도 하고 그래서 잘 사용하기도 했고 그래서 다른 차들보다 약간 뭐 애정도 있고 추억이 좀 많은 차인 것 같아요.
아, 네. 안 그래도 제가 이 차를 이제 보내야 될 때가 돼서 되게 아쉬웠는데 그래도 이렇게 좋은 사진 남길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없었으면은 안 보냈을 것 같은데 제가 이제 가족이 늘다 보니까 큰 차가 필요해서 아쉽지만 <laughs> 지금 보내는 거라 헤이딜러를 통해서 이번에 차를 보내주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차가 생긴 이후로 항상 모든 추억의 순간에 차가 함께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에 비해 차랑 같이 찍은 사진은 많이 없어서 지금 돌이켜보면 정말 아쉬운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차와의 추억도 남기는 게 정말 인상 깊은 기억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가 영화 캐릭터들을 가져와서 <clears throat> 이제 대입을 시켰는데, 그래서 그냥 지금 그 출연진들의 페르소나를 유지하면서 이게 좀 너무 과해지지 않게, 예, 좀 느끼해지지 않게 하려고, 예, 좀 노력을 했습니다. 두 회사 사이의 어떤 내러티브가 아, 이렇게 연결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기획 되게 좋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제 자기가 아끼던 차를 아, 그동안 너랑 잘 지냈어, 뭐 잘 가라, 뭐 좋은 사람 만나라, 그런 아끼는 자동차와의 기념사진을 찍는다, 약간 이런 면에서 되게 궁합이 잘 맞았던 것 같아요. 헤이딜러의 어떤 그런 기업 마인드하고 또 캐논이 가지고 표현할 수 있는 것들하고, 네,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이제 뭐 그런 포인트. 그래서 뭐 보시는 분들도 뭐 차 거래하시기 전에, 예, 뭐 예쁜 장소에서 이렇게 기념사진 남기시는 것도, 예, 뭐 추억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힘들 때 저희를 언제든 안전하게 이렇게 잘 데려다 준 친구예요. 그래서 이 차와 함께 했던 추억들이 저희한테 정말 소중한 것 같아요.
여러분, 헤이딜러에서 차량 판매하기 전에 이렇게 내 마지막 차랑 뭔가 기념사진도 남기고, 여러분들도 헤이딜러 많이 많이 이용을 해주시고 내차 사진관도 한번 꼭 경험을 해보세요.
이렇게 자동차를 카메라 브랜드랑 같이 연결해서 한다는 시도 자체가 되게 신선하고,
사실 저도 바로 이 전차를 헤이딜러를 통해서 차량을 판매를 한 경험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 사진을 못 남긴 게 아쉽긴 해요. 그래서 이 캠페인을 통해서 자기와의 추억에 이 차도 함께 한다는 것을 많이들 남기고 추억으로 남겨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뭔가 차는 한 번 연을 맺으면 짧게는 수년부터 길게는 정말 수십 년까지 함께하는, 어떻게 보면 동반자, 거의 가족이라고 봐야 되잖아요. 차와 함께 기록을 하는 사진 정도는 남겨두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찰떡이는 오늘 내차사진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예, 오늘 더운데 이렇게 촬영해 주신 분들 너무 고생하셨고
헤이딜러와 캐논의
내차사진관
저희가 아끼는 차량과 함께 좋은 추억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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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